자, 요 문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가고 반지름이 안 그려져 있는데 그냥 쌤이 그렸어. 당연히 그려야 될 내용이니까. 맞죠? 그럼 얘를 그렸으면, 근데 얘를 그림, 여기서 중요한 또 포인트는 쌤이 안 그려둔 포인트가 하나 있거든. 그게 뭐게? 자, 작은 원의 입장에서 나의 제목은 뭐죠? 접선. 오케이? 접선이니까 수선의 발료. 요렇게. 되시겠다, 그지? 그런데 큰 원의 입장, 얘 둘은 동심원이니까 동심원, 중심이 같은 원. 됐죠? 그러니까 큰 원의 입장에서 나의 이름은 현이죠. 맞지? 현에다가 수선의 발 쿡짝 찍어 내려놨으니까 나의 길이랑 나의 길이 같겠지. 그럼 나의 길이는 오다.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잘 봐. 나의 기, 나의 길이를 이제 큰 원의 반지름을 대문자 R, 작은 원의 반지름을 소문자 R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구하는 도나츠의 넓이는 R 제곱 마이너스 R 제곱에다가 파이 써둔 거지. 맞아? 자, 아가씨 눈에 무슨 삼각형 보이니? 직각삼각형 하나 보이지? 자, 직각삼각형 보이니까 무슨 고라스? 피타고라스 갈기면 R제곱은 분명 R제곱 더하기 이십오가 되겠죠. 맞아? 따라서 도나츠의 넓이는 이십오 파이 요렇게. 아이씨, 이해 못했지 방금. 이해되셔? 알 것 같으면 안 되지. 알아야지. 얘를 그냥 넘겨주기만 한 겁니다. 됐죠? 여기까지. 알바 똑바로 안 하냐?